아, 처음에는 그냥 내가, 나도 내 고집만 부리고 있는 건가, 내가 약간 대화를 하는데 내가 남 얘기를 안 들어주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나도 했었거든. 이 사람 얘기를 좀 듣고 얘기를 해봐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 아니 얘가 갑자기 뭔가, 이 새끼 잼민이 새끼인가?
고모님.
님들 20대 평균입니까? 혹시 아니겠죠? MZ 해야 돼요 제가?
아, 사과했잖아요, 옥맨님. 남자 아니에요?
<laughs> 아니, 지금 이거 님 컨셉 아니고 진지한 거예요 혹시?
아, 잘못했다고요, 저건.
저랑 님이랑 갈등이, 그럼 잘못했으면 꺼지세요. 그러면은 그럼 무슨 말을 하자는 거예요 지금?
아니, 이거는,
예, 지금 여기도 봐보세요. 저 라인에다가 저 궁을 왜 쓰는 거예요 지금 대체? 트위치님 이거 다음 라인 보세요.
아,
여기다가 궁을 왜 쓰는 거예요?
아니, 그 님이 라인 처먹고 포탑 골드 같이 먹길래.
예. 그럼 여기서 왜 이러시는 거예요 대체?
라클 빨리 되잖아요. 이거 나필이 올라오는데.
아, 찐이에요? 아니면 농담이에요?
찐이에요.
와. 자, 탈리아 뽑은 이유는, 릴리아 뽑은 이유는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릴리아 같은 챔피언은 언제 좋냐? 상대 서포터가 근접 챔피언에다가 포함해가지고 최소 3명 이상의 근접 챔피언이 존재할 때 릴리아를 뽑아 드시면은 절반 이상은 간다 얘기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원거리가 많을 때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아씨, 말 걸지 마 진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냥 leash해줘. 하지만 어차피 괜찮은 게 상대가 내가 풀이 빠진 걸 모르기 때문에, 내가 풀이 빠진 거 아마 모를 거야. 그렇기 때문에 괜찮아. Leash 받는 이유가 있어요. 상대 조합에는 우리 bottom 차라리 당기는 게 나아. 주도권 없어도. 근데 우리가 다이브를 당해서 죽을 조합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당기고 있는 걸 추천하는 바고요. 헤카림 입장에서 bottom 찌를 확률 좀 있거든?
First blood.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헤카림 망했죠? 그냥?
아, 잠시만, 이거 진정하시고.
눈을 딱.
나 이번에 풀이 돌았다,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양보 없어. 내가 아까 풀 쓴 이유가 지금 풀턴을 맞추려고 풀을 썼거든요. 아까 제일 지금 헤카림은 루틴 깨져가지고 지금 정신 나왔거든요, 지금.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문 여는 법을 배우기 전까지 숲에 남아있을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예? 이거 헤카림 이제 위캠프인데?
눈을 뜨려면 우선 꼭 감아야 해.
아, 블루가 없어가지고.
들여다보려면 마음속
학살 중입니다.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나한테 중요한 건 그게 아니기 때문에. 난 이렇게 하면 블루 어차피 나한테 오잖아.
꿈은 잠들기 전에 짓는 미소야.
너 알아서 마무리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랄났다.
꿈이 입을 여는 거야. 전동적으로 매달려서 이 어색함을 날려버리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에, 월식.
조용히 귀 기울이면
다 죽였다잉?
도저히 막을 수
소리가 들려.
누구 올 건데? 누가 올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표현의 한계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이렇게 잘하는데 왜 다 내시지?
마음까지 잠들어버린 싫어.
네, 일단 설계 다 해놨거든요.
영원히 슬픔에 잠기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네, 설계 다 해놨어요, 지금.
세상에 꽃이 피지. 꿈은 모든 걸 가능하게 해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봐봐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네.
꽃잎이 지면 꿈이 입을 여는 거야.
오세요, 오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랄을 해라, 트위치야. 으이그. 이래서 제가 못 올라가는 거예요. 이래서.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야, 쟤 안 죽는데, 닐라?
패배.
아, 들려요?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위치님.
4분 말씀드렸잖아요. 탈리아가 칼부 와드해줘서 역법인 거 알고 있었죠?
네.
그래서 님 동선이 이렇게 된 거고,
네. 자, 제가 역행 쳤죠?
여기 4분에서 그러니까 님이 한 개 여기서 뭐가 있는지 잘 보세요.
네.
님 여기서 스킬 아무것도 못 맞춰요.
네.
Q, B, 그래서 E도 못 맞춰요.
네. 플래시 뺐죠? 네, 플래시 뺐죠?
여기서 님 어떻게 살아갈 건데요, 여기서?
네. 네.
탈리아 안 왔으면 님 어떻게 살아갔는데요?
여기서 제가 왜 못 살아가요, 여기서? 그냥 전 뒤로 빼면, 전 오른쪽으로 빼면 되는데?
님이 어떻게 살아가요? 그러니까 탈리아가 안 왔으면 이거 여기서 님이 어떻게 살아가냐고요.
그럼 제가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되나요?
네네, 말씀하세요.
저 릴리아 스택 다 쌓여 있어서 그냥 오른쪽으로 빼면 되는데 그거 모르시나요, 릴리아 스킬?
얘 유치가 켜져 있는데요?
그 끝났는데요, 헤카림? 헤카림 유치가 끝났는데요. 갱 오는 시점부터 켜가지고 15초라.
그러니까 이 시점에서 님이 살 수 있다고요?
네, 그 헤카림 유치가 몇 초 남았는데요? 보세요. 헤카림 유치가 10시 상황이죠, 지금. 저게 한 2.5초 남은 거거든요.
네네.
저 몇 스택이에요? 릴리아 패시브.
근데 탈리아가 안 왔으면은,
아니요, 아니요. 그 말씀하셨으니까 제 거에 대해서 질문해주세요. 답변해주세요.
아, 네네, 말씀하세요.
네, 아, 저 지금 몇 스택이에요? 릴리아. 지금 4stack이죠. 이속 몇이에요?
382?
네, 저 헤카림 이속 몇인데요?
452? 이제 끝나겠죠. Q 한번 쓰고 저한테.
옥맨님, 옥맨님.
네, 누구세요?
저 탈리아인데요.
아, 일단은 당사자 아니신 분은 좀 이따 오실래요, 혹시? 어떻게 알고 들어오셨죠?
아, 네, 나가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알고 들어오셨죠, 여기?
제가 억울해서 친추했어요, 탈리아한테.
네. 제가 어떻게 살아가냐고 하셨잖아요.
네.
저 그냥 안 죽어요, 여기서. 제가 어떻게 죽어요? 일단 닐라 스킬, 스펠 아무것도 없죠.
킬 Q는 돌아요.
맞죠? 이제 없죠? 저 여기서 어떻게 죽어요, 제가? 그냥 오른쪽 지금 똑같이 뺐으면?
근데 닐라가 어떻게 아랫 무빙을 쳐요? 얘 탈리아가 안 왔으면.
아니, 저한테 무빙을 쳐도, 그러니까 닐라가 저한테 탈리아 때문에 빼는 무빙 없이 저 혼자만 있었으면 저한테 쪼겠죠, 맞죠?
쫓아가서 Q 꽂혀. 그쵸?
그럼 제가 여기서 어떻게 죽냐고요?
여기, 아니, 닐라도 유치가 켜져 있다가 여기서 끊겨요, 여기서.
네, 그러니까 닐라도 이제 유치가 끝나잖아요.
커서 보여요?
아니, 제가 어떻게 죽냐고요.
이걸 어떻게 살아요, 님이?
그리고 님 그 얘기하시는 그 논점 자체를 왜 뒤흔드는지 아세요? 님 여기서 저한테 원래 화났어요? 저한테 화난 거 아니죠?
님 못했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뭘 했냐고요, 님이.
저 뭐 했냐고 물어보시니까 저 말씀드릴게요. 렐 스펠 뺐죠?
네.
맞죠? 제가 Q 삥 낸 게 아니고 렐이 플래시 써서 피한 거죠? 그럼 님 여기서 왜 죽어요?
여기서 어떻게 살아요, 제가?
그럼 2대2로 뒤지신 거잖아.
그러니까 보세요, 씨발 라칸이 어떻게 했는지.
예. 욕 왜 하시죠?
아, 님한테 한 거 아니에요.
그럼 누구한테 했어요?
혼잣말이요?
그럼 혼잣말을 왜 저 듣게 하시죠? 제가 감정 쓰레기통이에요?
<laughs> 아, 죄송해요. 간다고 해요. 여기서 백 무빙을 또 쳐요.
네.
자, 여기서 빠져요. 얘 피가 이런데 계속 핑을 찍는데 그래서 얘가 여기서 삑사리 내요.
네. 네. 네.
님 위치 보면서 하다가 아, 애초에 이 2대1을 질 수가 없는데 제가 여기서 못한 게 있어요?
네. 네. 여기서 해서 못했으니까 여기서 뒤졌죠? 잘했으면 안 뒤졌죠, 트위치가.
뭘 뒤져요. 교환할 생각으로 플 박은 건데.
그러니까 님이 교환을 왜 하냐고요.
<clears throat>
2대2 질 수가 없다면서.
2대1을 왜 줬어요? 라칸이 W를 땅에다 썼는데.
그 라칸 땅에 W로 쓴 걸 왜 저한테 따지세요? 제가 라칸이에요? 아니, 트위치님, 제가 물을게요.
아,
아니, 제가 라칸이에요?
님 여기서 W도 땅에다 써요.
아니, 제가 묻는 거를 말씀하세요. 아니, 왜 본인 얘기만 하시고 남 건 대답을 안 하세요? 아니, 여기서 라칸 지적하셨는데 왜 그걸 저한테 말씀하시냐고요? 제가 라칸이 아닌데.
아, 라칸도 못했고 님도 못했다고요.
예, 그럼 그러니까 저 거기서 얘기하는 거예요.
보세요.
그럼 님이 잘했으면 여기서 안 죽어야죠. 님 왜 죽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각을 보고 여기서 죽은 거예요?
뭘 잘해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에 닐라 풀 스펠 있는 거 아시는데 앞을 박은 이유가 뭐예요? 님 렐 잡을 줄 알았죠, 솔직히.
머리 박은 건데요, 그냥?
그러니까 머리를 박아놓고 왜 님 머리 박았다는 것 자체가 못한 플레이인데 왜 그렇게 말씀하세요, 저한테?
아, 근데 님보다는 잘한 것 같아요, 보면은.
저는 머리 안 박았는데요?
머리 안 박았는데 저보다 못하셨잖아요.
무슨 말을 하시는 거예요? 님은 머리 박았는데 님은 잘했고.
아, 그니까 님 플레이를 보세요.
예. 네. 제 플레이 보고 있어요, 지금. 제가 가기 전에 이미 뒤지셨네요.
뒤졌는데 님 여기서 하는 거 잘 봐요. 두 눈 똑바로 뜨고.
예? 아니, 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렐 플래시 뺐다고.
네, 보세요 그냥.
네. 예, 렐 플래시 뺐죠, 지금. 그리고요.
근데 이 못 맞춰요?
네. 아니, 렐, 네?
아, 그니까 이 맞췄냐고요 여기서.
보세요. 아니, 그 헤카림 안 맞았네요. 미니언 맞췄네요. 근데 릴리아 스택 사이죠?
<laughs> 그러니까 니마 얘 no spell에다가 E도 없는데 이건 뭐예요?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여기다 찍는 건 또 미니언 먹고 싶어서 W 였다 쓴 거예요?
W요? 여기 스택 묻히려고요.
님이 아 스택을 묻히려고요?
여기서 Q 맞췄죠? 네, 릴리아 패시브 아세요, 혹시?
아 그러면 여기서
릴리아 패시브 아세요? 혹시 릴리아 패시브 아세요?
아, 알아요.
뭔데요?
이속이요.
그 이속 증가하시는 거 알죠? kiting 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서 님이 W를 여기다 맞추고 님 그 뭐야 패시브 유지를 했어야 됐나 아니면 닐라 맞췄어야 됐나 그걸로 문철하시죠?
네. 네. 갑자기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얘기할게요. 님이 거기서 뒤졌어야 됐나 안 뒤졌어야 됐나? 이걸로 해도 저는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님이 하자며요. 그럼 제
그러니까 둘이 논점을 정해서 합의를 해서 해야 되는 거죠.
아니 릴리안님 제가 대가리 박아서 진 것 마냥 얘기를 하시는데 님이 여기서
네. 님 대가리 박아서 진 거예요.
W 맞추고 했으면은 어떻게 져요 이 싸움을.
그럼 제가 베스트 말씀드릴까요?
교환 났다니까. 아 말씀하세요.
님 아까 전에 트위치 그 렐한테 그냥 플래시 안 받고 상대 밀어내기만 했어도 그냥 편합니다. 근데 왜 앞을 박으셨어요?
아니 죄송한데 그 제 말에 이해를 못 하셨나요?
님이 이해를 못하니까 저한테 그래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전 교환하려고 플 썼다 말씀드렸는데.
그리고 님이 진짜 이상한 게 뭔지 아세요, 트위치님?
뭔데요?
그 전에 라칸한테 빡쳐 있던 거잖아요, 게임 내내.
네.
저한테부터 애초부터 빡쳐 있었어요, 저한테?
안 빡쳐 있었는데요?
근데 왜 이런 거에 대해서 물고 늘어주세요? 우리 둘이 갈등이 일어난 시점부터 얘기하면 되는 거잖아요. 아니에요?
어딘데요? 어딘데요 거기가?
제가 느끼기엔 님 그 라칸이랑 싸우다 못 참아가지고 정신병 도져가지고 님 top 1차에서 플래시 받고 저 포탑 일부러 먹는 것까지 기다려줬는데 님 그때 플래시 박은 거 기억나세요?
네네.
그때부터 님 정신병 도진 거예요, 저랑 갈등 시작은.
뭘 도져요? 님이 라인을 왜 쳐먹어요?
그럼 님이 거기 와서 왜 처먹어요?
저요?
예, 저는 왜 먹으면 안 되는 건데요. 말해보세요.
라칸이 bottom 배제하고 상체에서만 하는데 제가 어떻게 받아먹어요? 레일 닐라인데? 그럼 계속 다이브 당했으면.
그리고 상체를 배제했다고 하는데 님이 둘이 말싸움 해가지고 라칸한테 입 먼저 털어가지고 그렇게 된 건데 왜 님 입장만 얘기하시는 거예요, 트위치님?
라칸도 입 털었어요.
그 라칸도 입 먼저 라칸도 입 같이 털었죠.
죄송한데.
근데 먼저 턴 거 님 아니에요?
전 처음에 그러니까 욕 그 심하게는 안 했어요.
트위치님 먼저 턴 걸로 기억하는데? 패드립 먼저 하신 거 트위치님 아니에요? 문철하자면서? 라칸한테 먼저 자극하면서, 그러니까 라칸 돈 없네 이러면서 쫄 이렇게 하시면서 자극하신 거 트위치님 아니에요?
하긴 했는데 그렇게 따지면 똑같은데요, 라칸도?
그러니까 님이 그러니까 저는 둘 다 싸우는 거에 대해서 제가 뭐라 했었나요?
저한테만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아까 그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제가 두 분이서 싸운 거에 대해서 뭐라 했었나요?
님들이 싸우든 말든 상체에서 잭스, 릴리아, 탈리아 3명이서 게임 풀어나가고 있었던 거 아시죠?
풀어 나가는데 저는 어떻게 돼요?
뭔 소리예요? 님 없이도 이기고 있는데. 제가 입을 털었나요, 님한테?
아 그래서
그때? 제가 그때도 입을 털었냐고요, 트위치님.
그냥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 릴리아님?
그러니까 님이 먼저 제가 말했잖아요.
네네.
님한테 지랄한 이유가 뭐냐면 라칸이랑 님이랑 둘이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저희 상체는 몰라요.
네. 네네.
근데 님이랑 먼저 라칸이랑 싸워서 일이 시작됐죠. 팀 내 분위기 조진 거 시작됐죠.
네.
둘이서 입 털어서.
네.
맞죠? 근데 둘 중에서 다른 게 뭐냐면 라칸은 게임을 열심히 했어요.
뭘 열심히 해요. bottom 버렸다니까요?
그니까 이기려고 상체 와가지고 로밍 가면서 같이
아니 아니 옥맨님, 님 논리로 따지면 저도 뒤지기 싫어가지고 다이브 맞기 싫어서 top으로 간 거예요.
네, 말씀하세요. 네. 네, 근데 top으로 와가지고 플을 왜 박았어요? 그러니까 1차에서.
님이 라인 쳐먹어서 박았다고 제가 몇 번 말씀드리나요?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님은 제대로 안 한 거예요, 그냥. 그리고 100번 양보해도 입 먼저 턴 건 님이에요. 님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하고 있다가 top으로 뛰죠, 맞죠?
네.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그 계속 즐겨하죠. 여기서 님 오는 거 보고 일부러 제가 그 일부러 맞으면서 와리가리 털죠. 여기서도 끝까지 맞죠. 그러다 님 계속 오고 있는 거 보이니까 제가 여기서 간 보죠. 그 트위치님 여기서 암살하죠. 님 오는 거 맞춰가지고. 저 여기 때 저 503이에요. 여기서 특패 먹었죠.
아니 그 503을 강조할 게 아니라 네.
그래서 네, 아 여기서 저 보세요. 제가 뭐해요? 님 오는 거 기다리죠. 제가 깼어요? 그 님 여기서 플래시 받고 이지랄하죠.
아 그냥 집이나 쳐 찍으시지 뭐 하는 거예요, 저 라인 들고.
그러니까 님이 그럼 집을 쳐 찍으시죠. 님이 이때까지 쌌는데 게임 왜 이때까지.
제가 뭘 써요? 저 3kill 1death였어요.
그럼 님이 그러니까 아니 님이 이때까지 게임 제대로 안 해놓고 인성질 부리고 분위기 조져놓고 그냥 top에서, 그러니까 top에서 왜 플래시를 박냐고요.
죄송한데. 아니 그 죄송한데 님아 제가 언제 제대로 안 했는데요?
그럼 제가 물을게요.
아니
아예 top에서 플래시 왜 박냐고요.
아니 왜 또 말이 바뀌어요? 아까는 뭐 이전에도 계속 받고 있었다며요, 저.
예, 님 제대로 게임 안 했어요 지금. 지금 보시면 알겠잖아요. 닐라랑 CS 차이 몇 배인데요.
아 아니 진짜 문철하죠. 씨발 라인을 어떻게 먹으라는 거예요, 이거?
왜 욕을 하시죠?
아 님이 말도 안 되는 개소리 하잖아요, 자꾸.
님이, 아 그러니까 욕을 왜 하시죠?
아 저 지금 벽 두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진짜로.
저도요. 그러니까 님이 잘못한 거에서 대해서 얘기하는데 님 하나도 인정 안 하셨잖아요.
아니 근데 릴리안님 이거 본캐 아닌가요?
네, 맞아요.
아, 할 말이 없네요.
그러니까 무슨 말 하고 싶으신 건데 해보세요 한번.
님은 잭스한테 뭐라 해야지 막 저한테 이렇게 입열 그 입장은 아니다.
무슨 말이세요 그게?
님 한 거 없다고요. 초반 말고는 그 뒤로 게임 지게 한 장본인도 님이고.
그럼 초반에는 그러면은 뭐 제가 안 했으면 뭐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아니 나 궁금하네. 그럼 그걸 말해보세요.
님 안 했으면 제가 알아서 굴렸죠.
아니 제가 뭘 알아서 굴러요 지금. 뭐 새똥부리 마냥 그냥 개처발렸는데.
죄송한데 탈리아 혼자 했다니까요, 님아.
뭔 탈리아 혼자예요. 그럼 저는 킬 뭐 어디서 처먹었어요 저는? 그럼 제가 한 거는 뭐 top dive 쳐주고 이렇게 죽여주고 나필이 죽여주고 이런 거는 뭐 다 어떻게 된 거예요 혹시?
미드 플레이나 봐주세요. 리플 키고.
미드를 왜 봐요? 지금 저랑 트위치님이랑 하고 있는데.
이 게임 기여도 제일 높은 게 미드니까요. 님 한 거 좆도 없고.
왜 남한테 기생하려 하세요? 님이 하신 게 없으니까 지금 탈리아 얘기해가지고 탈리아한테 기생하시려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왜 그러세요 지금?
이용해야죠. 잘하는 애 이용해야죠. 저희 서폿이 병신인데.
그럼 그게 왜 문철이에요? 왜 그게, 아니 지금 저랑 싸우려고 오셨는데 왜 뭐 나 아는 형 있어 이런 것처럼 왜 탈리아한테 기생을 하세요?
아니 뭐 자기 없었으면 어떻게 됐냐며요.
아니 둘이 듀오예요 탈리아랑?
아니 님 말에 반박해주잖아요 제가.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저 궁금한 게 둘이 듀오예요 혹시?
아 듀오 맞아요.
<laughs> 와,
왜 빠개시는 거죠?
그러니까 나 어쩐지 이때까지 탈리아 얘기를 왜 계속 하나 했는데, 아 그러니까 이게 탈리아 얘기를 안 하면 트위치님께서 이 판에서 할 말 없으신 거 본인도 알고 계신 거죠.
아 그니까 저랑 문철 하자고요. 제가 뭘 못했는데요 여기서.
그러니까 뭘로 하자냐고요.
아니 님이 말해봐요.
뭘로 하자고요.
제가 하자는 거 안 하잖아요. 님이 빼고 계속.
그럼 문철을 님이 하자는 대로 하면 그게 문철입니까? 그냥 저한테 돈을 달라고 하세요.
아 그니까 님이 원하는 게 뭔데요? 아 그니까 님이 말한 논점은 뭔데요? 하고 싶은 논점이.
저는 논점이 님이 거기서 그러면 그럼 님 논리대로라면 제가 어떻게 하고 싶은지 아세요? top에서 님이 플래시를 박은 게 정당한 행동인가 아닌가?
<laughs> 아, 아 진짜 찌질하네요.
그럼 그걸로 하면 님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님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지금. 님이 하는 행동이 지금 이거예요.
제가 뭘래요? 아 저 지금 얘기 들어주려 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님이 많은 얘기를 들어준다면서 결국 님 하고 싶은 대로 님이 이길 것 같은 논점으로 말도 안 되는 거 리플 다 보고 들고 와가지고 하는데 그게 무슨 문철입니까?
아 그니까 님이 말하는 거 듣고 괜찮으면 하겠다고요.
그리고 님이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아 말이 안 통해 그냥.
말이 안 통하죠. 왜냐 할 말이 없으니까. 트위치님이.
할 말은 많아요 죄송한데. 아, 네 하세요.
님이 게임에서 네 패드립 박은 게 정당한 행동인가요 아닌가요?
제발 하세요.
이걸로 문철하시면 할 거예요?
<laughs> 되도 않는 걸로 자꾸 할라해요.
그럼 되도 안 하는 행동을 왜 하셨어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혹시?
아, 그 옥맨님은
네, 저 93년생이에요. 나이 어떻게 되세요?
말해야 되나요?
네, 아니 그 안 하시고 싶으면 안 해도 돼요. 안 하고 싶으면 저 말 안 하고 싶다 얘기하시면 돼요.
아, 저 24살이요.
24살인데.
감정 다 빼놓고 물어보고 싶은 게 하나 있네요.
예. 아, 네, 물어보세요.
제가 막 패드립하고 욕은 하고 말을 거칠게 했어도 제가 인게임 내에서 던진 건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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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top에서 플래시 박은 게 던진 게 아니고 뭐예요 그럼?
아, 그거 예외.
왜 그거는 그니까 그거를 왜, 아니 그니까 그거를 왜 예외로, 아 그니까 궁금한 게 님이 안 던졌다 해놓고 제가 그거 얘기하니까 왜 그건 예외라고 하시면 그러면 뭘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대체?
그거 예외하고. 아, 그건 알죠. 아, 근데 죄송한데 아까 인정했잖아요. 네네. 옥맨님. 뒷말 할 때 그거 플 쓴 건 잘못했다고 제가 인정했잖아요.
네.
아, 그건 누가 봐도 제가 잘못한 건데, 플 쓴 건.
그럼 님 뭐라고 채팅 쳤는지 볼까요? 님이 얘기하신 게 뭐냐면요, 제가 트위치님이 먼저 게임을 놓으셨음. 그래서 라칸이랑 트위치님 둘이 싸워서 열받는 거 알겠는데 하니까 제가 상대 포탑으로 뛰어가서 킬 주고 와드 퍼주고 했어요? 라고 하셨는데 그게 그 플레이에 대해서 인정을 언제 했는데요?
아, 그 지금 인정할게요. 죄송해요, 그거는.
뭐 지금 인정할게요 하면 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돼요 제가?
아, 예, 사과했잖아요, 옥맨님. 남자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니 지금 이거 님 컨셉 아니고 진지한 거예요 혹시? 예, 아니 지금 이 플레이, 아 그니까 그 얘기를 왜 그만하는 건데요 지금 대체?
그 얘기 그만하고. 아니 잘못했다고요 저건.
저랑 님이랑 갈등이, 그럼 잘못했으면 꺼지세요. 그러면은 그럼 무슨 말을 하자는 거예요 지금?
아니 이거는
예, 지금 여기도 봐보세요. 저 라인에다가 저 궁을 왜 쓰는 거예요 지금 대체? 트위치님 이거 다음 라인 보세요.
어,
여기다 궁을 왜 쓰는 거예요?
아니 그 님이 라인 쳐먹고 포탑 골드 같이 먹길래.
예. 그럼 여기서 왜 이러시는 거예요 대체?
라클 빨리 되잖아요. 이거 나필이 올라오는데.
아, 찐이에요? 아니면 농담이에요?
찐이에요.
와. 또 님 같은 스타일상 끝까지 뭐 이제 헛소리하고 욕하고 튈 게 분명하기 때문에 제가 먼저 나가겠습니다. 아, 님들아, 이런 사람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난 진짜 궁금한 게. 와, 나 아니, 나 대화를 하다가, 아니 이걸 대화를 하려고 하는데, 아, 처음에는 그냥 내가, 아니, 나도 내 고집만 부리고 있는 건가, 내가 약간 대화를 하는데 내가 남 얘기를 안 들어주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나도 했었거든. 이 사람 얘기를 좀 듣고 얘기를 해봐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 아니 얘가 갑자기 뭔가, 이 새끼 잼민이 새끼인가?
모모님.
아니 진짜, 아니 이게 진짜 이거 궁금한 게, 님들 20대 평균입니까? 혹시 아니겠죠? MZ.